몸을 날려 잡았습니다. 1루에서 포스아웃.
1루에서 아웃입니다. 기가 막히네요. 잡았습니다. 황재균이 떴습니다. 여러 가지 방면이 있어요. MC, 뉴스캐스터, 스포츠캐스터 이 세 방면이 있거든요. 스포츠캐스터가 저한테 상당히 맞았어요. 제가 스포츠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PD나 선배들 같은 경우에는 제 축구가 너한테 맞다. 너 축구 훨씬 낫다. 근데 제가 우겼어요. 저는 야구가 좋습니다. 전 야구 하고 싶습니다. 사건이라고 잠실 사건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용철 해설위원하고 지금 벌써 횟수로 따지면 굉장히 오래됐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장난이 이제 시발이 되면서 그게 됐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싸한 거예요. 딱 봤어요. 이용철을 봤더니 돌이 있어요. 일반 팬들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짓이었거든요. 소중한 해설장 하나 잃을 뻔도 했었고요. 우리 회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치명타적인 게 됐었거든요. 아, 이 방송이라는 게 아무리 팀워크가 좋아도 절대 장난하면 안 되겠구나. 생방송 중에는. 그것 통해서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야구장에 가면 캐스터 같은 경우에는 가장 힘든 점이 화장실 잘 못 갑니다. 미치겠는 거예요. 여름이었기 때문에 물도 무진장 먹었거든요. 그래서 점점 차오르니까. <laughs> 근데 딱 갔어요. 이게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진짜 해설장 땀 삐삐 흘리면서 혼자 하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말을 못하고. 와, 그러니까 방송을 낸 거죠, 사실은. 제가. 그때 이후에 물량을 줄였습니다. 절대. 가장 극적이잖아요. 그럴 때 뭘 사용할까? 쭉쭉쭉 아니면 쭉쭉쭉쭉쭉 뭐 이렇게 좀 반응이 괜찮아요. 이거 괜찮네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그걸 계속 썼던 것 같아요. 쭉쭉 뻗어갑니다. 사용한 지가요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근데 전문적으로 계속 사용한 것은 4, 5년 정도 됐나요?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그걸만 계속 밀고 있는데 그냥 내가 좋아하는 민훈기 위원님과 같이 했던 거. 근데 중요했던 것은 그 작업을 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저부터 다시 중계에 대해서 아, 내가 놓쳤던 부분들 있잖아요. 멘트에 대해서 아, 이런 멘트도 할 수 있겠구나. 저런 멘트도 할 수 있겠구나. 보면서도 신기한 거예요. 정말 하면 할수록 야, 이거 진짜 잘 만들면 좀 확실히 서는 거 있잖아요. 아, 진짜 이거 유저들한테는 이만한 중계가 없겠구나. 상황에 따라 달라요. 어떤 상황 같은 경우에는 뭐 10개, 15개까지는 만들어 특색을 살리는 부분, 20개까지도 충분히 가능해요. 디테일을 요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. <laughs> 하면서 점점 늘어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
게임이 굉장히 많습니다. 프로야구 게임들이 훨씬 더 진짜 실사답고 그리고 굉장히 풍성합니다. 해보십시오. 차원이 다릅니다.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고 푹 빠져보십시오. 그러면 또 프로야구가 더욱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